오늘 우리 함께해 준 고마운 동료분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큰형께서.
아, 말이 없네. 아,
네. 아, 아니 앞으로 그냥 일렬로 모실게요.
어,
앞으로 제일 앞으로 왜, 왜 뒤에 계시 말고.
오세요, 오세요. 인혁아 와. 와.
앞으로 나오세요.
예.
부끄러워하지 마시고.
첫, 아니, 첫 무대하고 이렇게 끝까지 있어주고.
그러니까 너무 예. 뭐 여기 한 말씀 하실 분 기회 삼십 초씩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.
아, 이렇게 되면 김경호 이미지가 나빠지니까.
맞아요. 행사 있어서 가셨다 그러고.
아, 일이 있어가지고 선, 선약이 있었어요.
행사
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간 거지.
일요일 날 밤 아홉 시에 행사가 있어요.
아,
집안 행사.
아이 뭐 선수끼리.
있다니까.
예.
경고.
있더라, 진짜 바쁘더라.
알았어, 알았어. 예, 그럴 수 있죠. 예.
아, 이, 아, 뭐라고?
음. 아니, 그러니까 삼십 초 딱 시간 한마디씩 뭐 그래도. 예. 이
여러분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같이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오래, 오래 기다리신.
인혁아. 어, 근데 난 개인적으로 지금까지, 지금까지 제 개인적으로 들어본 안녕 편곡 중에 제일 멋있었다.
네. 아, 사실 이번에 느낀 것 같습니다. 가장 좋은 편곡은 편곡을 하지 않는 것이다. 네, 원곡을 그대로 살린. <laughs> 네, 그리고 저희가 뭘 해보려다가 그냥 너무 원곡이 좋아서 원곡대로 했는데 예쁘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
그래도 한국 시리즈를 포기하고 와준 배인혁 군 덕분에 엘지 트윈스와 일 차전 승리했잖아요.
아.
나가자 무적의.
네, 홍창기, 양탄, 홍창기.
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뭐 마무리 앵콜송이 너무 뻔해서 죄송하지만 뭐 세월이 아무리 지나도 이거 말고 다른 앵콜송 아마 여러분도 못 찾으실 거예요. 어쩔 수 없이 이거 해야죠. 저희 노래 많이 했으니까 이제 그 안 할게요. 좀 같이 좀 불러주세요.
네.
어, 예.
아니면 여러분들이 불러주시던가.
여러분들이 다 하는데요.
여러분, 여러분, 마이크 드릴게요.
어, 예.
다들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